아니.
응?
아구!
지율아, 지금 다 자야 되는데 이제 야밤에. 아이고 잘하네. 아우, 원장님 잘한다. 이제 양손으로 하네.
어디야, 이 엄마 곰.
오지율이 엄마 곰 해준다고?
치지.
어. 곰 예뻐졌네. 예쁘다. 와, 곰 진짜 예뻐졌네. 지율이 손재주가 엄청 잘하네.
엄마.
어.
안 먹고.
아, 엄마는 머리 아까 해줘서 괜찮은데요? 아, 괜찮은데요? 어, 아빠 해주세요.
엄마.
아, 엄마 머리 아까 해줬잖아요. 어? 풀어?
응.
아, 진짜. 자, 여기 해주세요, 여기.
오고.
아니요. 거기 아예 안 돼요. 그치?